하루에도 수백 개씩 쏟아지는 경제 뉴스들.
복잡하고 재미없고 깊이가 없어서 실망하셨습니까?
복잡한 건 쉽게,
쉬운 건 재밌게,
재미있는 건 깊게 전해드립니다. 뉴스는 이해다.
언더스탠딩 유튜브에서 언더스탠딩을 검색하세요.
좋아요 안 누른 당신 부끄럽군요. 구독 누르러 가세요.
네, 2교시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2교시 시작합니다.
네.
백브리핑의 김상훈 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두꺼비 역할을 맡고 있는 김상훈입니다.
네.
<laughs> 네. 네. 트위터 얘기.
오늘은 트위터 이야기를 갑자기.
네, 뭐 해외에서는 굉장히 핫한 뉴스더라고요.
네.
예.
밤사이 전해진 소식인데 항상 시끄러운 분이잖아요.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가 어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트위터를 내가 주식 공개 매수 방식으로 지분 인수해서 상장 폐지하겠다라는 계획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예. 네.
전체 가격은 430억 달러, 한화로 한 53조 원 정도 되죠.
일론 머스크가 개인 돈으로 샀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와, 돈 많네.
새 한 마리를?
<laughs> 네.
네.
그래서요.
제가 잠깐 사진을 보여드리면
예.
사진 하나만 띄워주세요.
네. 아우, 뭐야.
좀 빡빡하긴 한데 그 SEC에 제출했던 계획서에 나와 있는
네. 아, 원본이군요.
예.
예.
네네 그 트위터 이사회 의장한테 보낸 서한이 첨부가 돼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보면 나는 트위터가 전 세계적으로 표현의 자유를 위한 플랫폼이 될 잠재력이 있다고 믿고 투자를 했는데
예.
예.
보니까 아니더라.
아.
그래서 내가 주당 54.2달러에 지분 100%를 사겠다. 공개 매수.
음흠. 음흠.
그래서 수락하지 않으면 나는 이 지분을 다 팔겠다.
음.
이렇게까지 굉장히 단호하게 얘기를 해놨어요.
예.
그래서 일단 일단 트위터 입장, 트위터란다. 머스크 입장에서는 굉장히 단호하게 사겠다라고 하는 의사를 밝혀놓은 상황인데
네.
현재 주가는 얼마입니까?
지금 주가가 45달러 정도 됩니다.
아, 그러니까 저 밑에 프리미엄이 붙은 가격을 제시한 거네요.
그쵸. 그게 그래서 트위터에 투자하기 하루 전에 54%의 프리미엄이고
예.
내가 사기 전에는 지금의 반값이었고,
음.
내가 투자를 공개적으로 발표한, 그러니까 지분 5% 이상 공시 의무가 있잖아요.
아, 예, 저거야, 저게.
음.
9%가 딱 됐을 때 발표를 했는데
네.
네.
그때와 비교하면, 그 하루 전과 비교하면 38%의 프리미엄이다.
네.
굉장히 내가 비싸게 줄 테니까 나한테 팔아라.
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가격에 비해서는 프리미엄이 한 십몇 퍼센트밖에 아니지만 지금 가격 자체가 내가 올려준 거야, 이 친구들아.
예. 음.
그러니까 나한테 고마워하고 그래, 요 정도 더 달라고 하면 올려.
이 정도 좋은 가격이야. 어.
나 좀 다 팔면 다시 옛날 가격으로 간다.
음.
<laughs> 그 얘기죠.
선전포고로 한 거네요. 정말 그대로.
맞습니다. 아니 그래서 그 일단은 세계 1위잖아요.
예.
재산이.
네.
근데 생각보다 외신에 나온 얘기들을 보면 현금 거지라고 하더라고요.
인수할 수 있을까 이런 기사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가능할까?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계산을 해봤는데 지금 머스크의 재산 가치가 포브스가 계산한 걸로 보면 한 265조 2,190억 달러 정도가 되는데 이게 대부분 그 테슬라나 스페이스X 주식입니다.
예.
이게 한 90% 정도가 되는데 지금 그건 다 주식으로 돼 있는 상황이잖아요.
예. 예.
그래서 월스트리트저널이 머스크는 캐시 푸어다. 그래서 못 살 거다. 이렇게 분석을 해놨는데 사실 지난해까지는 그랬을 수 있는데 지금 머스크가 현금을 얼마 들고 있는지는 아무도 모르긴 합니다.
네.
본인이 공개를 하지 않았으니.
예.
근데 지난해 머스크가 그 스톡옵션 만기 돌아올 때 이거를 전환을 하면 세금을 내야 되기 때문에 지분을 팔겠다라고 제가 한번 소식을 전해드린 적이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지난해 주식 팔아서 만든 현금이 한 160억 달러, 20조 정도가 있었어요.
어. 예.
그리고 이 돈으로 최근에 그 트위터 주식을 샀겠죠. 그 사고 난 다음에 얼마의 돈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여튼 외신에서는 그래도 네가 이거 살 여력은 안 될 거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기는 합니다.
음흠. 음. 음. 그래서 저렇게 얘기할 정도면 뭐 자금을 마련했으니까 뭐 얘기하는 거 아닐까요?
그리고 사실 그 돈이 없어도 인수할 수 있는 방법은 꽤 많이 있기는 해요.
예.
아니 다들 오케이 하고 팔게 그러면 그날부터 테슬라 주식을 팔면 되잖아요, 본인 거.
음. <laughs>
그러면 D 플러스 2일 후에 현금 나오지 않습니까? <laughs> 아니 테슬라
그게 테슬라 주식을 팔면 되긴 하는데
네.
네.
이런 문제가 생길 수는 있죠.
<laughs>
예.
이게
머스크 돈 걱정을 해주고 그러세요.
그러게.
<laughs> 네.
돈 걱정은 별로 안 돼요.
주주 구성을 한번 보면 사진 한 번만 띄워주세요.
예.
지금 머스크가 한 16.7%를 가지고 있기는 합니다. 뭐 얼마를 팔아야 그 트위터를 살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예.
네.
머스크 같은 경우 지분율이 떨어지게 되면 아직도 스톡옵션이 꽤 남아있긴 하지만 일단 지분율이 떨어지게 되면 적대적 인수합병에 당할 수 있으니 쉽게 지분을 팔지 못할
음. 네.
네.
거다라고도 얘기를 하고 있기도 하고요.
음.
근데 꼭 이 지분을 팔지 않더라도 살 수 있는 방법이 주식담보대출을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
그리고 일론 머스크를 대상으로 적대적 인수합병을 해서 테슬라를 가져가면 일론 머스크가 그럼 나 일 안 해.
음. 테슬라 아니고 그거.
그러면 <laughs> 그 다음부터 테슬라 누가 경영할 수 있겠어요?
<laughs> 아, 테슬라. 그렇지.
<laughs> 네.
그게 뭐 월스트리트저널에서 이런 얘기도 있던데 이게 조금 지난 기준이긴 한데 지난해 8월 기준으로 보게 되면 한 8,800만 주에 이미 담보가 잡혀 있더라.
네.
네.
그래서 주식을 팔거나 주식담보대출도 어려울 거다. 뭐 이런 얘기도 있기는 합니다.
네.
트위터. 예.
트위터는 안 판다? 싫다?
아직 정확히 그런 얘기를 하고 있지는 않는데 이제 검토를 해보고 우리가 그 제안서에 답변을 하겠다가 공식 답변이긴 합니다.
예. 어. 예.
근데 트위터
누구의 공식 답변이에요?
음. 제
트위터 이사회? 아, 트위터 주주들이 답변을 해야죠.
이사회에서 일단 결정을 먼저 해야죠.
음. 음. 주주들한테 팔라고는 했는데
네.
그건 주주들이 결정할 일이지 이사회가 왜 굳이 중간에.
주주들이 그냥 팔면 근데 트위터의 이사, 트위터 회사의 입장은 싫은가요? 싫다는 분위기 같아. 머스크 형이 인수하는 게 난 마음에 안 들어.
뭐 좋을지 싫지 모르겠는데 그걸 이사회가 왜 결정해요?
맞습니까?
잠깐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면 왜
난 싫다.
아니 본인들은 샐러리맨들이잖아요.
이사회가 결정하는지를
네.
말씀드릴게요.
예.
여기 이사회는 샐러리맨들은 아니죠. 이게 이사회 지분 구성인데
예.
예.
이쪽 이런 아이들이 다 이사로 들어가 있는 거죠.
아, 자기가 대표하는 주주들을
그렇죠. 각 그 이사회 멤버들은 예를 들면 그 일론 머스크가 9%의 지분을 샀다라는 게 공시가 됐을 때
그렇지.
네.
네.
그 트위터 이사회에서 멤버의 자리를 하나 줄 테니까 들어와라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 이유가 뭐였냐면 멤버가 되면 지분을 14.9% 이상 가질 수가 없어요.
예.
이사회 멤버로 들어오면 예.
네, 아마 그 트위터 정관인 것 같은데 그래서 멤버 안으로 들어오면 얘가 적대적 인수합병을 할 수 없으니까 멤버
네, 네.
예.
자리를 하나 준다고 했던 건데 머스크가 거절을 했죠.
난 살 거니까.
그렇죠.
그럼 저기 저 뱅가드 그룹이 뭐 한 8% 갖고 있는데 저 뱅가드 그룹 주주들, 뱅가드 그룹이 주주죠.
예.
그렇죠.
주주의 의사는 그 뱅가드 그룹이 보낸 이사가 결정한다.
파견한 이사. 맞습니다.
아, 그럼 뭐 이사들끼리 결정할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는 있겠네요.
일부 소액 주주들 빼고는.
예. 예.
지금은 뱅가드 그룹이 조금 지분율을 높여서 한 10%에서 1대 주주로 올라서기는 했는데
예.
예.
조금 불편하다. 아니, 공식적인 입장은 우리가 검토해보고 답변해줄게.
그래서 네네.
인데.
지금 뭐 외신에서 나오는 건 두 가지 정도의 그 방어책이라고 해야 될까? 이걸 준비하고 있다고는 해요.
예, 예.
일단 첫 번째가 poison pill.
예.
Poison pill이라고 하는 게 적대적 인수합병이 들어오면 기존 주주들에게 시가보다 낮은 가격으로 신주 발행을 해주는 거예요.
네.
그러면
지분율 늘려라.
그렇죠. 지분 늘어나면 적대적 인수합병을 하려고 지분을 산 사람의 지분이 희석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못하게 되는 효과가 생기는 건데 이거는 그 말 그대로 독약이죠.
예.
왜냐하면 주가가 떨어지니까.
예.
이거 말고도 그 미국에 있는
예.
사모펀드를 백기사로 부른다. 뭐 이런 이야기도 뉴욕타임즈의 기사가 나온 게 있긴 합니다.
하여튼 마음에 안 드나 보네.
아마 뭐 주가의 문제이긴 할 것 같은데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게 트위터 주가예요. 사실 지금은 그 머스크가 말한 시점이랑 비교를 하게 되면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는 건 맞는데 지난해랑 비교했을 때는 또 생각보다 굉장히 낮은 수준입니다.
네. 그러네요. 예.
예.
그래서 뭐 대부분의 주주들이 본인들 평단가가 있을 텐데 그 평단가를 놓고 봤을 때 이 가격이면 우리는 찬성할 수 없는 주주도 있을 거고 뭐 찬성을 하는 주주도 있을 거고 아마도 뭐 가격 문제이지 않을까.
예. 근데 머스크가 언론의 자유에 대해서 원래 그렇게 관심이 많았나요? 그러니까 그게 명분이죠, 지금.
맞습니다.
표현의 자유.
네.
어? 표현의 자유.
표현의 자유에 대해서는 일론 머스크의 그 소신인 것 같아요.
맞아요.
얼마 전에 일론 머스크가 우크라이나 사태 때
표현의 자유가?
맞습니다.
네.
그 자기 통신 위성 보내줬잖아요.
예.
네.
우크라이나 국민들끼리 서로 잘 소통해서 잘 싸우라고.
맞습니다.
네.
나는 우크라이나 국민들 지지한다.
음.
그렇죠.
그래서 우리 편인 줄 알고 그 일론 머스크한테
네네.
음.
저 러시아 쪽 그 통신망을 통해서는 러시아 쪽의 그 저 매체들도 읽을 수 있으니,
음.
국영 매체.
예, 그 러시아 쪽에 온 러시아 군인들이 러시아 것도 볼 수 있을 테니 그거는 좀 차단해줘라.
그거 보고 음.
러시아 매체는 나쁘니까.
음.
네네.
그렇게 얘기했더니 일론 머스크가 내가 니네 편이긴 한데 이거는 언론의 자유 또는 표현의 자유를 막는 거라서 그건 안 돼.
음. 음.
러시아에서 무슨 소리를 하는지 그게 내 마음에 안 들 수는 있으나 내 마음에 안 드는 개소리라도 할 수 있는 권리는 있는 거야.
네.
음.
맞습니다.
라고 얘기했던.
사진을 하나 좀 띄워주세요.
예.
진작 좀 띄워드릴 걸. 이게 일론 머스크가 했던 얘기입니다. 여기 우크라이나가 아닌 정부, 우크라이나가 아닌 정부 미국이라고 그 기사에는 추정이 돼 있던데,
음. 네.
예.
그래서 러시아 뉴스를 차단해라.
어. 는 지시를 받았는데.
그러니까 스타링크 위성통신망에서 러시아 뉴스가 나오지 않게 해라라고 얘기가 왔는데 나한테 총구를 겨누지 않는 이상 나는 그렇게 하지 않을 거다.
예. 음.
나는 그 표현의 자유에 있어서는 절대주의자다. 절대 원칙이 있다.
음.
뭐 이렇게 얘기를 했죠.
아, 제가 들어오기 전에 이 밴쿠버 캐나다에서 무슨 테드 관련해서 강연을 했다는데 일론 머스크가 요런 발언을 했대.
맞습니다. 네.
제가 이거 보고 사실 2%가 떠올랐는데 <laughs> 한 줄만 읽어드리면 <laughs> 만약에 여러분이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여러분이 좋아하지 않는 말을 하는 것이 허용된다면 그것이 바로 언론의 자유를 갖게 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렇죠.
<laughs>
도대체 온 세상에 왜 이렇게 미친놈들이 미친 소리가 가득한 거야?
네.
라고 느껴지면 비로소 그 사회는 언론의 자유를, 표현의 자유를 갖게 되는 것이다.
네.
세상에서 돌아다니는 모든 소리가 내 귀에 다 부드럽게 들린다면 그거는 너도 이상하고 이 나라도 이상한 거다.
예.
<laughs>
사실 머스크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트위터에서 콘텐츠 차단 기능을 너무 남발한다 이런 비판을 꽤 많이 해왔습니다.
음.
그래서 뭐 예를 들면 트럼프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폭력을 선동한다고 해서 계정이 잘렸잖아요.
차단됐죠. 예.
그다음에 최근에 러시아 국영 매체도 계정이 잘렸고, 본인이 생각하기에는 이런 계정들을 자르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음. 야, 갑자기 제가 그걸 읽어줬더니 2%가 머스크의 반열에.
내가 뭐 일론 머스크와 비해서 제가 꿀리는 건 돈밖에 없습니다. <laughs> 돈은 좀 없어 내가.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그 머스크가 지금의 트위터는 언론 자유, 표현의 자유를 제대로 구현하지 못하고 있다고 한 이유는 안 기자가 이야기한 뭐라고만 하면 사람들이 싫어하는 것만 하면 자르고
음. 음. 음.
그렇죠.
뭐 또 자르고 이제 그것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맞습니다.
근데 진짜 그것 때문만에 인수할까? 다른 의도는 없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돈이 충분히 있으니까 freedom of speech를 위해서 자기 재산을 쓰고 그 구현하고 싶은 거죠.
네. 어.
지금 뭐 사실은 남는 인생 동안 뭐 얼마를 쓰든 돈 없겠습니까?
음. 음.
그러나 이제 그게 의미가 아니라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은 거지.
음흠.
제가 태어나서 일론 머스크를 칭찬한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laughs> 전기차 만든다고 할 때부터 야, 이거 만들고 얘기해라부터 시작해서 자율주행 한다고 할 때부터 그 되게 도지코인 올 때는 정말 아유 진짜 진짜 돈 있다고 저렇게 하면 안 되지.
도지코인 올릴 때 마음에 안 들어 했잖아요. <laughs> 네.
여기 뭐 도지코인 얘기도 잠깐 있기는 합니다. 그 뭐 트위터 인수를 하면 도지코인의 결제 통화로 쓰겠다 뭐 그런 얘기도 했어요.
네. 어. 어.
네.
근데 아직 시장은 조금 평가는 조금 냉정한 건지 모르겠는데 최근에 그 바로 이렇게 9% 지분을 샀다라고 공시가 된 이후에는 되게 많이 올랐는데 그 적대적 인수합병을 하겠다라고 하는 소식이 전해지고 난 이후에는 오히려 주가가 떨어졌습니다.
네. 음. 음. 예.
그래서 뭐 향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시장은 아직 뭐
야.
저라도 트위터 주식 팔 것 같아요.
트위터 주식?
이거 일론 머스크한테 다 안 팔 것 같습니다.
음.
주주들이.
음.
특히 저 정도 프리미엄으로는.
음.
그럼 머스크는 지금 저라면 나 이제 이 주주 안 하겠다고 그랬거든요.
네. 그럼 주가 떨어지지.
그럼 옛날에 돌아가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그렇죠.
네.
주식 주가에 파는 게 합리적이죠.
그렇죠.
야, 도지코인만 의문의 일승인 건가? 그럼 결국?
도지코인은 많이 올랐어요?
모르겠어요. 근데 도지코인은 누구나 예상이 가능하잖아요. 아, 그럼
많이 오르진 않고 조금 올랐던 걸로 제가 얼핏 봤는데 그렇게 막 폭등하거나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네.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하면 도지코인에 뭐가 좋아요?
그거 결제 통화로 <laughs>
도지코인 얘기를 엄청 한다.
아, 트위터에서 자기 거니까
쓰겠다고 하니까 그렇죠.
<laughs>
지금은 못합니까? 도지코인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아니 얘기는 할 수 있는데 트위터도 유료 서비스가 있잖아요.
네.
네.
트위터 블루인가요?
음. 음.
그런 것들의 결제 통화를 도지코인으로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러면 도지코인에게는 아무래도 좋겠죠.
음. 왜 도지코인을 좋아하는 거야, 대체?
자기가 만들었나요?
아니야.
그렇진 않습니다.
자기가 안 만들어. 자기가 투자를 했다고는 예전에 트위터에 공개했던 건
네네.
많이 갖고 있나 봐요.
같아요.
네.
그럴 수 있죠.
좋네요. 알겠습니다.
네. 결제의 자유는 없습니까? 도지코인 아닌 걸로 결제할 자유?
<laughs>
결제 자유는 있지 않을까요?
<laughs> Freedom of payment는 없어요?
<laughs> 있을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서
뭐 하여튼 참 좀 희한하긴 한데 아마 그 아마존의 누구야 그 양반이 워싱턴 포스트 산 거랑 좀 비슷한 느낌인가 싶긴 한데.
네.
돈이 너무 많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쯤 되면 이제 돈 많아지면 그런 거 하고 싶은가 봐요.
나도 진짜 돈 많아 보고 싶다. <laughs> 네.
김상훈 기자는 어떻게 생각해요? Freedom of speech에 대해서.
너무 어려운 답변인 것 같습니다.
아, 피하지 말고 이게 우리나라가 이러니까 문제인 거야.
<laughs>
무슨 당신의 생각이 뭐냐고 하는데 왜 눈치를 봐요?
언론의 자유가 없어. 네.
아니 뭐 원래 저의 생각은 뭐 법적인 문제가 생기지 않는 범위 내에서 본인이 할 수 있는 말을 해야 되는 게 언론의 자유라고 생각을 하는데
음.
네.
음.
그걸 누군가가 뭐 사실 나의 말이 누군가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기는 한데 사실 SNS의 문제라고 하는 게 그런 거잖아요.
네.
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할 수는 있는데 그 사람이 인플루언서라고 하면
네.
음.
그 발언이 누군가에게 생각에 전염이 될 수 있고 그게 조금 뭐 너무 뭐랄까
음.
내 생각을 남에게 전염시키는 게 생각을 표현하는 유일한 이유인데 그 전염되면 안 된다는 게 말이 안
음.
뭐 예를 들면 그때 트럼프 대통령 그 계정이 잘렸던 이유도 그 백악관 폭동에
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게 작용을 했다라고 하는 이유였던 걸로 알고 있는데 제 기억에는
네. 네.
예, 예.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사실 그 되게 선을 어디까지 둬야 될지는 논란이랄까요? 그 조금 논의
선을 두는 게 맞다.
그 선이 어디까지 돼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있는 게 하여튼 어디까지는 있긴 있어야 된다.
그쵸. 네네.
선도.
맞습니다.
조금은 있어야 된다.
조금은 있어야 된다.
일론 머스크의 그 자유와는 좀 다른 거네요, 그럼.
이만큼.
그죠?
네.
저는 절대적이진 않습니다.
와, 절대적 자유.
<laughs>
내 마음에 안 드는 얘기를 하면 안 된다. 그 말이죠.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죠.
<laughs> 그거랑 다르지.
제
그럼 그 선을 누가 그려요?
<laughs>
그
맘에 안 든 얘기는
그러니까
선을 누가 정하냐고요.
할 수 있는데
아까 전에도 얘기했잖아요. 법적인 문제. 예를 들면, 그러니까 법을 위반하는 정도의 문제는 그러니까 2%는 다 놔두고 법을 위반하는 데는 잡아내면 된다.
네.
이후에 잡아내면 된다.
그러니까 법을 위반한 것을 칭찬하거나 뭐 지지하거나
아니 그 정도가
그런 건 안 되죠.
그래서는 안 된다?
아니고 예를 들면 미국에서는 인종차별 발언이 법 위반이잖아요.
네.
법 위반. 예를 들면 아동에 대한 뭐 그런 거.
네.
그 법 위반이에요.
예.
법 위반에 있는 이상한 영상을 트위터에 올렸어. 그럼 걔는 잡혀가겠지만 그 영상이 막 돌아다니도록 트위터가 가만 놔두는 게 그러면 올바른 거냐.
네.
그건 생각해 볼 만한 게 있는 거지.
예를 들면 그럼 집시법을 위반한 시위자들의 주장에 대해서 지지하는 트위터는 어떻습니까?
뭐라고요? 잘 못
집회와 시위에 관한 법률을 위반한 시위자들이 주장하는 바를
아, 주장하는 바는 주장할 수 있죠. 근데 그거는 표현의 자유, 표현 자체가 법을 위반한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허용하자. 불편한 건 허용한다. 근데 법을 위반한 걸 허용하면 안 된다는 거지.
법을 위반한 것에 대한 지지나 이런 거는 하면 안 된다?
그런 건 괜찮다. 지지는 표현이니까 괜찮죠.
충분히 그럴 수 있죠. 표현이니까.
그 여러 테러나 이런 것들이 다 현지법은 위반하는 건데, 예를 들면 아랍의 뭐 예를 들면 폭탄 테러 같은 것에 대해서 뭐 예를 들면 순교하셨습니다.
네.
뭐 이렇게 표현하면 그 법을 어긴 것에 대한 지지잖아요.
그렇죠.
안 되나요, 그럼? 그런 것도?
내가 지금 저거 보느라고 잠깐 딴 생각했는데 <laughs> 너무, 너무 길다 이런 채팅에 지금 잠깐 딴 생각하느라고 제대로 못 들었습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네.
이프로 아저씨 또 시작이야. <laughs> 표현의 자유가 있네. 우리는 정말 표현의 자유가 있어.
아, 그런 거죠. 그렇죠. 있죠. 사실 제가 제일 높거든요. 그런데도 <laughs> 김상훈 기자는 아니다, 난 그렇게 생각 안 한다.
그래, 그래.
<laughs> 그럴 수 있는 거죠.
이거는 좀 철학적 주제네요.
네.
아무튼 트위터 화이팅.
고맙습니다, 김상훈 기자님.
네, 감사합니다.
네, 트위터 얘기도 되게 재밌게 하는데요, 김상훈 기자님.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김한진, 박세익, 김동환 이 세 명의 투자 경력은 도합 100년입니다. 갈피를 못 잡으시는 투자자들을 위해서 어려운 시장에서 살아남아 본 경험이 있는 전문가 3명의 이야기를 꼭꼭 눌러 담았습니다. 이 3명은 어떻게 시대 변화에 적응했고 생존할 수 있었을까요? 각자의 경험담과 대응 원칙 그리고 방법론을 담았습니다. 변화와 생존에서 3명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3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